대구의 동성로 중심의 도심형 테마파크인 스파크랜드가 17일 개장했습니다. 스파크랜드에는 도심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대관람차를 비롯해 트위스트 타워, 짜릿함을 전하는 디스코 등 각종 놀이기구와 음식점, 휴식시설, 전망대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편 연면적 2만 3천여 제곱미터의 8층 규모로 들어선 태왕스파크는 스파크랜드 외에도 패션과 화장품 등을 갖춰 쇼핑과 놀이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쇼핑몰입니다. 경북도는 어르신에게 유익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23개 시군 경로당에 행복도우미를 본격 배치합니다. 행복도우미는 경로당에서 어르신에게 건강 여가 활동 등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스마트폰 활용 등 경제생활 안전교육과 경로당을 이용하지 않는 어르신에게도 노후 삶을 상담해줍니다. 각 시군은 수요조사를 거쳐 이달부터 지역 실정에 맞는 모델을 선택해 수행기관을 선정하고 도우미 채용에 들어갑니다. 또 사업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한 시군별 1대1 맞춤형 컨설팅 교육과 소양교육, 활동교육 등을 권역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북도교육청이 2019년 조달 행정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조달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정보화 장비 공동구매, 관급자재 MAS 2단계 경쟁제도 개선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도서 교복 구매 계약 때 필요한 나라장터 입찰 방법을 수록한 계약 업무 실무 편람을 발간 보급한 것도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계약 담당에 재직한 안영주 사무관은 개인 표창 분야 조달청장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경상북도는 환경오염물질 불법 배출로 인한 환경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특별 단속에 들어갑니다. 경북도는 먼저 1단계로 주요 시설에 대한 사전 계도와 배출 업소에 대한 점검을 유도하고 설 연휴 기간에는 상황실과 환경오염 신고 창구를 운영합니다. 또 환경관리 영세업체를 대상으로 배출시설과 방지시설 점검을 지원해 정상 가동될 수 있도록 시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예천군은 설을 맞아 예천 사랑상품권 30억 원을 판매하기로 하고 15억 원을 발행합니다. 이번에 발행되는 예천사랑 상품권은 기존 5,000원권과 10,000원권 두 종류 외에 3만원권을 추가 제작했으며 구입 시 10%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구매 환전은 농협은행과 새마을금고, 신협, 산림조합 등 금융기관 26개소에서 할 수 있고 전통시장과 음식점, 병의원, 주유소 등 상품권 가맹점 1,170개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